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오늘 또 마카 때문에 만솔농장 사장님을 뵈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무엇 때문에 왔냐면 많은 이 영상을 보시고 그 음식업에, 그러니까 식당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전화가 많이 주셨어요, 저한테.
감사해요.
네, 왜냐하면 식당 하시는 분들이 식사를 제때 하시는 분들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뭐 손님들이 시간대로 오시는 분들이 아니라 그냥 막 오셔서 배가 고프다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지금은 또 이제 시간대로 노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식사 시간이 항상 불규칙해요.
음,
그래서 식사를 제대로 못 해가지고 저희 그 직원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바쁠 때는 마카 절편 하나씩 먹으면서 한 봉지씩 먹고 지금 때우거든요, 사실.
네. 음,
그러면 배도 안 고프거니와 그냥 영양소가 한꺼번에 다 우리 몸속으로 다 가는 거예요, 영양소가.
음,
자, 그렇기 때문에 걱정이 안 되거든요. 한 끼 굶었다 그래서. 근데 지금 많은 그 음식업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아마 전국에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런데 다들 식사를 제대로 못한다고 그러고 그걸 제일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정말 비싸기는 해도 효능 일반 거보다 뭐 그냥 뭐 1,000원, 2,000원 그런 거보다는 아니지만 이게 페루산 산삼이잖아요, 사장님?
네. 페루의 산삼이라 불리는 마카인데 국내산 100% 마카.
아, 그쵸?
네.
여기서 직접 재배를 한 거잖아요.
네, 저희가 직접 재배해서 만드는 거예요.
맞아요.
네.
제가 또 농장에도 가봤잖아요.
네.
그런데 그분들이 식사를 제대로 못할 때 아까 그 마카 뭐죠? 절편?
마카 절편.
네, 요거.
네. 네.
와, 제가 한번 또 먹어볼게요.
요거 한번. 네. <laughs>
너무 맛있어요. 진짜 기가 막혀. 이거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맞아요. 간식으로 드시면서 영양까지 챙기고.
우와, 말도 이쁘게 잘하시네. 맞아, 맞아. 그리고 근데 이것도 싫다.
음.
업그레이드 돼서 새로운 신제품이 나왔죠?
네. 짜먹는 마카스틱.
네.
네. 요거는 짜서 이렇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는 네. 네네. 드셔보세요. 맞아, 그렇게. 와, 드시는 것도 이쁘게 드시네.
아까우니까 한 방울이라도.
네.
<laughs>
<laughs> 이게 지금 신제품인데 이거 하시냐고 굉장히 애쓰셨다면서요. 그죠?
네, 이거 만드는데 어려움이 많았고요. 저희 같은 일반 농민들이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점들이 많아요.
근데
영양정보라든지 시험 성적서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박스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해야 되니까 그런 점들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치. 그래도 해내셨죠?
네. <laughs> 네, <laughs> 감사해요.
해내셨죠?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밴드 가족들도 그렇고 또 우리 많은 그 구독자분들이 지금 제대로 영양을 못 챙기거나 아니면 몸이 안 좋으신 데가 많거나 그래서 골고루 영양이, 이게 영양소가 말도 못 하잖아요.
네.
너무 많아요. 여기 볼게요. 제가 여기 보세요. 여기 정력에, 암 예방에, 면역력에, 수험생, 성장기, 이거 보세요. 성분이 이렇게 많은 것들이 많아요. 이렇게 좋은 것들이. 그래서 여러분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와, 주문하시면 아마 영양 보충이 충분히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저는 오늘은 이 영상을 어느 분들한테 보내냐면 식당에서 정말 고생하시는 분들, 또 사장님들, 회장님들, 제대로 식사 못하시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몸이 10개라도 부족하신 분들, 저도 또 산에 들에 쫓아다니다 보면은 밥 먹는 시간을 잃어버리거든요. 저 주머니에다 하나 넣고 다니거든요.
맞아요.
이제 마카 스틱으로 넣고 다닐 거예요.
네.
자, 여러분, 진천에 정말 이런 분이 계신다는 게 저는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요. 진천의 발전을 위해서도 그렇고 정말 최고예요. 최고. 자, 이렇게 앞서가서 우리나라에서 다 시도하지 않은 거를 또 시도해 보시고 해서 성공적으로 해내신 이 마카 지금 만솔농장 사장님 너무 존경스럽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하시는 만큼 또 주머니가 또 들어와야 되겠죠, 돈이. 근데 또 돈이 안 들어오면 또 기운이 안 나요, 여러분. 이왕 영양제를 사서 드신다면, 이왕 좋은 거를 드신다면 여기 인터넷에서 사시면 비싸니까 이분한테 직접 전화하시면 사장님께서 아마 싸게 저렴하게 주실 거예요.
네.
이것저것 거품을 다 뺐어요.
네.
그죠? 받을 금액만 딱 받으셨죠?
네.
네, 여러분 놀라실 거예요. 인터넷 들어가셨다가 아마 꼭 반드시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마카스틱?
마카 절편?
그렇게 또 해보면 나오죠?
네. 네, 마카 스틱이나 마카 절편으로 검색만 해도 저에게 다 나와요.
예, 그러면 그게 가격이 얼마인지 나와 있고 또 여기서 사시면 얼마나 싸신지 놀라실 거예요.
네.
저도 이거 저 주변에 당뇨 있으신 분한테 선물하고 싶네요. 선물할래요. 자, 오늘은 정말 그래서 찍는 거예요. 정말 식사 제때 못 하시는 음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회장님들, 사장님들, 회사 운영하시는 분들, 정말 바쁘게 농사지면서 진짜 밥 먹을 시간도 없이 농사지시고 그러시는 분들, 밖에서 들에서 쓰러지지 마시고 이거 하나 주머니에 들고 나가시면 밥 걱정 안 하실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자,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실속형은 너무너무 싸고요. 요렇게 마카 절편, 그 다음에 요렇게 마카 스틱.
자, 이렇게. 자, 여러분 많이 주문하셔서 건강 지켜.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돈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돈을 다, 건강을 다 잃고 나서 돈 주머니에 억만금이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